조선과 다르게 삼국이나 고려는 여성인권은 물론 발언권도 막강했지만 그 시대 모든 결혼이 그랬듯 자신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타의에 의해 배우자가 정해지는 경우가 다반사였죠. 그랬던 그 시절 스스로 왕을 선택하는 대담하고 능동적인 행보를 보이고 권력투쟁의 승리에 두 번이나 왕후 자리에 오른 우씨왕후는 정말 범상치 않은 여성이었죠. 우씨왕후에 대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우씨왕후의 출생연도는 알 수 없지만 왕후로 책봉된 게 백팔십 년이었으니 당시 혼인정년기를 기준으로 보면 서기 백육십 년에서 백육십오 년 사이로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연나부 우소의 딸로 당시 왕위까지 좌지우지할 수 있는 막강한 귀족 가문이었고 차남으로 왕이 된 고국천왕은 자신의 왕좌를 굳건히 하고자 연나부 출신의 우씨를 왕비로 맞이한 것이었죠. 그러나 대부분의 정략결혼이 그랬듯 부부의 사이는 결코 좋을 수가 없었으니 부왕 신대왕이 연나부의 쿠데타로 왕이 된 뒤 전횡을 일삼는 연나부를 고국천왕은 그대로 둘 수 없었고 특히 왕비의 친척인 좌가려 어비류의 횡포가 극에 달하자 왕은 이들을 제거하려 들었습니다. 결국 서기 백구십 년에 마침내 반란으로 번지며 두 부부의 사이도 파국으로 치닫게 되죠. 위기에 몰린 고국천왕이었지만 급히 친위군을 모아 간신히 진압했고 이를 계기로 외척인 연나부와 귀족들을 제압하고 그 유명한 을파소나 안류 등을 등용해 개혁 정치를 추진하게 됩니다. 당연하게도 이 과정에서 우씨의 집안도 타격을 받았으니 우씨왕후에게 왕은 남편이 아니라 왼수가 따로 없었죠. 그러나 칠 년 뒤 상황이 급반전하게 되는데 백구십칠 년에 갑자기 고국천왕이 세상을 뜬 겁니다. 당시 고구려에서 왕에게 아들이 없으면 동생이 그 자리를 승계하는 법이니 아들이 없는 우씨왕후는 그저 궁에서 쫓겨날 운명이었고 가뜩이나 쇠락한 친정 연나부는 완전히 몰락할 상황이었지만 오히려 우씨왕후는 이를 기회로 삼아 주도권을 행사하며 동생과 형수가 집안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혼인하는 형사취수제 풍습을 이용해 다시 왕비가 될 시도를 합니다. 후계에 대한 왕의 확실한 고명도 없었고 이렇다 할 입지가 없던 왕자들에겐 선왕의 왕비였던 우씨왕후와의 결합이 큰 힘이 될 수 있었지만 왕자들 중 가장 서열이 높은 발기는 이름답게 쫀심을 세우려는 것인지 아님 뭘 잘 몰랐던 것인지 우씨가 없어도 자신이 왕이 될 수 있다는 자신감 때문인지 한밤중에 은밀히 찾아온 왕후에게 품위 없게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꾸사리 주고 퇴짜를 놔버리죠. 제대로 빡친 우씨는 발기의 동생인 연우를 찾아가는데 연우는 뭔가 낌새를 느꼈는지 술과 음식을 가져와 정성껏 우씨를 대접하자 너무나 상반된 태도에 우씨는 감동하며 왕이 승하의 새로운 임금을 맞이하러 왔다 전하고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란 연우는 고기를 대접하겠다며 직접 칼까지 빼들고 어설프게 솔트배 흉내내다 손가락까지 썰리니 우씨는 상처를 싸매주며 연우를 왕궁으로 데려갑니다. 이렇게 연우는 백구십칠 년에 고구려 십 대 왕인 산산왕으로 즉위하지만 왕자리를 새치기당한 발기는 대노해서 군사를 끌고 와 왕궁을 포위하고 산산왕의 처자식까지 척살하며 포악을 떨지만 전후 사정을 모르는 백성들은 연우를 고국천왕의 후계자로 인식했고 형제의 일가족까지 해친 발기는 그야말로 천하의 폐륜아로 찍혀서 결국 소노부의 삼만 가구와 함께 요동으로 망명해버리죠. 그렇게 망명한 뒤에도 후한의 요동태수 공손도의 삼만 군대를 빌려 다시 고구려를 침공하지만 이로 인해 발기에 대한 여론은 오히려 바닥을 치고 막내 동생 계수의 진압군에게 박살난 발기는 뒤쫓아오며 꾸짖는 동생의 말을 듣고 비로소 자기가 선을 넘은 걸 깨우쳐서 스스로 자결해버립니다. 이렇게 발기의 난은 진압되어 버리고 우씨와 산산왕은 위기를 넘기게 되죠. 우씨왕후와 연나부의 힘으로 왕위에 오른 산산왕은 형수 우씨를 자신의 왕으로 삼았고 이대에 걸쳐 왕후가 된 우씨와 연나부는 고국천왕 시절보다 더 강한 권력을 갖게 되죠. 산산왕은 형처럼 외척을 제거할 생각도 없었고 그럭저럭 만족한 듯 보였지만 나름대로 왕으로서 권력을 행사해 두 가지 일을 강행해버리는데, 하나는 환도성 천도로 형제간의 싸움으로 떡락한 수도 국내성의 민심을 탈피하고 서방 진출과 왕권 강화 등의 다각적인 이유로 외척들과 대립하며 환도성 천도를 추진해버리죠. 또 하나는 바로 후계자 문제였는데 발기의 난으로 처자식이 죽고 혹시 우씨에게서 아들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기대에 겸사겸사 우씨를 왕으로 삼았지만 이 두 번째 결혼에서도 우씨는 자식이 없었고 결국 우씨왕후 몰래 훈혈한 여인을 후궁으로 삼았고 그 사이에서 교체라는 아들을 낳으니 훗날의 고구려 십일 대 왕 동천왕이었습니다. 당연히 우씨는 노발대발하며 날뛰었지만 왕이 후계자가 없다면 자신도 득될 게 없는 입장이라 친정인 연나부를 움직여 정권을 장악해 막후실세로 군림하며 동천왕 모자에게 꼬장 부리는 걸로 만족할 수밖에 없었죠. 서기 이백이십칠 년 산산왕이 승하하고 교체가 왕이 되니 그가 고구려 제십일 대 왕 동천왕이었지만 여전히 우씨와 연나부의 위세는 상당해서 태후가 된 우씨는 별별 꼬장을 부리니 임금이 타는 말의 갈기를 다 잘라버린다거나 시녀를 시켜 왕에게 구걸없게 하는 등 정말 믿을 수 없게 치졸한 면모를 보이죠. 차라리 암살이라도 시도했다면 모를까 우씨에 대한 의도적 폄하가 아닐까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여튼 우씨의 꼬장, 아니 위세가 상당했지만 동천왕은 광해군과는 다르게 우씨를 태후로서 대접하며 극진히 대했고 우씨도 태후로서 군림하기 위해선 동천왕이 필요했기에 우씨는 악어와 악어새처럼 공존할 수밖에 없었죠. 서기 이백삼십사 년 구월 우씨도 눈을 감게 되는데 죽어서 고국 천황을 볼 면목이 없다며 산상왕 옆에 묻히겠다는 유언을 남깁니다. 유교 지상주의 국가 조선에서 우씨왕후는 당연히 비난의 대상이었고 현대에도 그녀의 이미지는 호불호가 갈릴 법도 하지만 그녀의 드라마틱한 삶은 현대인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준 것은 틀림이 없으니 드라마나 각종 매체의 주인공으론 안성맞춤이 아닐 수가 없죠. 앞으로도 그녀가 다각적으로 그려지며 그녀의 본모습이 어떻게 재조명될지 기대가 됩니다. 스스로 운명을 개척한 여걸 우씨왕후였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영상 제작에 크나큰 동기이며 원동력입니다.